안녕하세요. 대한산부인과학회 사무총장 주웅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마음 창원병원 산부인과 이수윤입니다. 저희 산부인과 학회가 창원에서 열리면서 이런 좋은 행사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.
네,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캠페인입니다. 닥터헬기 소리 소음 많다고 불평하지 마시고 그 순간만 참으시면 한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저희가 닥터헬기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풍선 터지는 소리하고 거의 똑같다고 합니다. 이 소리만 좀 참으시면 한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준비되셨습니까? 네. 그러면 닥터헬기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잘 참았죠? 네. 그러면 다음 주자를 지목하겠습니다. 다음 주자는?
다음 주자는 저희 한마음 창원병원 이사장님이신 한충식 이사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